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5장 16절, 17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17절에서 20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마가복음 1장 27절 말씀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내용을 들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권위 있는 새 교훈이다. 권위 있는 새 교훈이다. 그 가르침이 여느 종교 지도자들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이런 말씀들을 그들이 알고 있었던 율법과 비교해 봤을 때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온 사람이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예수님을 공격했고 비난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앞에서 예수님 오늘 17절 말씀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에 대한 이런 사역의 오해는 시간이 지날수록 커져갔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한번 우리가 자세히 보게 되면 우리가 마태복음 4장 부분에서도 23절 24절 말씀 보게 되면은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리고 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자세히 보면은 모세 율법에서 금한 내용들입니다. 레위기 말씀 보게 되면 무슨 부정이든지 사람을 더럽힐 만한 것에게 접촉된 자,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부정한 것들을 향하여 손을 대시고 그런 병들을 치유해 주셨죠. 특히 이 나병 같은 것들은 굉장히 부정한 것으로 여겼잖아요. 그런데 이 나병 환자에게도 손을 대시면서 치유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복음서 전체를 보게 되게 되면 안식일에 대한 규정도 굉장히 엄격했지 않습니까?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것들 굉장히 많은데 예수님께서는 이 안식일에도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고 또 밀밭 사이로 가실 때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먹는 것에 대해서도 비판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밖에도 부정한 여인을 만지셨고 각종 병자들에게 안수했고 모든 그런 아픔 가운데 있는 자들을 손으로 만지시면서 치유해 주셨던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산 위에 오르셔서 앉으시고 가르침을 시작하는 그 앞으로 나온 제자들, 그 제자들 가운데서도 아마 이런 생각으로 고민하고 있었던 사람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제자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줄 생각하지 말아라. 나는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고 왔다. 이 완전하게라는 단어를 보니까 가득 채우다, 완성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어떤 그릇에다가 무엇을 담을 때 가득 채워서 충만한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완전하게 하러 왔다는 것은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이제 완성하기 위해서 왔다. 예수님이 누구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누구이기에 이런 말씀하는 겁니까? 율법을 제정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 앞에, 말씀 이후에 이제 가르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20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굉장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없는 부분이에요. 왜 그러냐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면 공감을 하실 겁니다. 누가복음 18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세리에 관한 말씀을 하실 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는 세상의 더러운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시대의 풍조에 따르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생활과 행동에 흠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일회에 두 번씩 금식했습니다. 월요일과 목요일에 반드시 금식했습니다. 그들의 금식은 단순히 밥을 굶는 것이 아니고요. 제사장들을 도와서 공적 예배를 드렸고요. 또 기도회에 참석했고요. 또 성경도 깊이 묵상하고 읽었고요. 특히 구약의 율법서, 선지서를 굉장히 정독했습니다. 그리고 대화도 많이 했고 명상도 많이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소득의 11조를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얼마만큼 11조를 엄격하게 드렸냐면은 마태복음 23장 23절 말씀 보게 되면 박하와 회향과 근채와 같은 아주 작은 소득에 대해서도 11조를 철저하게 드렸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시금치나 콩나물 같은 것을 길러서도 수확하게 되면은 그 수확에 대한 11조도 정확하게 떼어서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또 다른 11조를 드렸어요. 어떤 11조를 드렸냐면은 제사장들과 레위 족속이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11조를 떼었고요. 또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기 위해서 구제 11조를 또 떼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11조를 합하면 10의 1이 아닌 10의 5를 드렸어요. 예수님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셨다는 이유로 우리는 그들을 너무 쉽게 폄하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율법을 지키려고 어떤 노력을 했는지 조금만 생각해 보게 되게 되면 결코 쉽게 무시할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만큼 거룩하게 살지도 않고 구별되게 살지 않고 금식하지도 않으며 십일조도 하지 않은 사람이 그들을 깔보며 무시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이 새벽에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십시다. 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아마 선뜻 쉽게 대답하지 못할 거예요. 주님께서는 오늘 분명하게 20절 말씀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말씀은 이들의 외형적 열심보다 더 나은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했던 열심이 나타나고 있냐? 이들보다 더 열심, 더 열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느냐? 선뜻 대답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토록 열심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예수님은 책망했습니까? 이런 외형적 열심 때문에 율법의 정신, 즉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잃어버렸어요. 그들의 열심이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것으로 타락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너희 의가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라는 말씀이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우리 가운데 외형적으로 굉장히 열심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그 열심을 더 열심으로 키워야 돼요. 새벽기도, 수요 예배, 봉사, 헌신, 이런 것들, 오늘 본문 속에서 살펴본 성경에 기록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의보다 더 외형적인 열심을 가지기 위해서 달려가야 됩니다. 그런 열심이 없는 사람은 그런 열심을 쫓아야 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에 기인한 열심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신 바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가만히 곱씹어 보면 우리 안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와요. 우리 안에 있는 것이 행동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이 행동으로 나오고 마음의 행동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이 열심은 그들 안에 하나님을 향한다고 하는 열정과 열심이 어느 누구보다 컸어요. 그래서 우리가 본받아야 될 것들이에요. 그렇지만 그들이 잃어버린 것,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에요. 우리 안에는 먼저 하나님의 사랑과 이 이웃 사랑이 열심으로 나타나야 돼요. 회복돼야 돼요.
그래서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같은 외형적 열심을 회복하되 우리 중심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보다 더 외형적 열심이 나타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 쉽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을 쉽게 폄하했던 우리 생각을 고치셔야 돼요. 이들의 열심은 얼마나 철저했던지 세상과 담을 쌓을 정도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세상과 담을 쌓을 정도로 열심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뜻의 이름의 뜻이 무슨 뜻입니까? 분리하다라는 뜻입니다. 분리하다라는 뜻. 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세상과 분리해도 좋다. 그 정도로 하나님을 향한 충성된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런 외형적 열심 참 부러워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내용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우리 안에 무엇보다 사람을 소중하게 볼 줄 아는, 주님의 마음으로 한 영혼의 가치를 볼 줄 아는 그런 마음들이 회복되기를 이 아침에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가 그런 신앙으로 가득 채워진 그런 성도들로 충만할 수 있도록 영적 부흥을 놓고 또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코로나19 시대 속에 여러 가지 위기가 당면해 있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 달려갈 수 있도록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귀한 새벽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우리의 의가 더 낫지 못한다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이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가졌던 그 열심과 충성됨이 있는지 돌아보는 새벽입니다. 너무 쉽게 이들의 열심을 폄하하고 이들을 몰아 정말로 독사의 자식이라 우리가 선포했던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열심보다 더 앞서야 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흘러넘쳐서 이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보인 그 열심보다 더 나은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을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열심이 없는 자는 열심을 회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 마음 또한 이 아침에 부어주셔서 오늘 하루도, 아니 앞으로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말미암은 열심과 열정으로 달려갈 수 있는 복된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주장하여 주옵소서. 나아가서 우리 교회가 그런 성도들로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이런 부흥 속에 이 마지막 때에 맡겨진 귀한 사명과 직분을 잘 감당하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복의 복으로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